자, 세 번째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는 다 아는 애들 벌써 알지. 2n승계 뭐 중학교 때 배웠죠. 자, 그런데 얘는 우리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우리 A가 1, 2, 3이라고 하자. 그의 부분집합을 직접 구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공집합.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지. 이거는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야. 부분집합. 오케이. 여러분 영어로는 subset이랍니다. subset. 이 정도면 웬만하면 좀 알아주면 좋겠지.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원소가 하나인 거. 원소가 하나인 것은 1, 집합 1, 집합 2, 집합 3. 간혹적으로 여러분 뭐 집합 A의 부분 집합을 구하라 이러면 공집합, 그 다음에 1, 뭐 2 이러면 안 돼. 1, 2 하면 안 돼. 집합 1, 집합 2, 집합 1, 집합 2, 집합 3. 그 다음에 두 개짜리. 두 개짜리는 집합 1, 2. 그 다음에 집합 1, 3. 그 다음에 집합 2, 3. 두 개짜리 다 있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개짜리 집합 1, 2, 4. 자, 이게 전체 구한 거야. 그럼 얘를 한번 자세히 보면 이런 거. 옛날에 여러분들 초등학교 6학년 때 확률이나 중학교 때 배웠어. 일찍 배운 애들 배웠어. 이거 나는 가르쳐줘. <laughs> 안 배운 애 안 배웠는데 이게 일종의 조합이에요. 조합. 조합. 말하자면 자, 얘는 1, 2, 3 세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얘는 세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았다. 그러니까 3, 3 combination 0 이렇게 된다고. 갑자기 몇 명은 머리 쥐나지. 자, 그런 사람들은 꺼져 와. 그냥 넘어가. 빨리 넘어가. 자, 그래서 얘는 뭐냐면 아, 세 개 중에서 보니까 하나를 꺼내는 거네. 오케이, 하나를 꺼낸다. Combination 1. Combination 여러분 뭐 combination 피자 이거 같은 개념입니다. 다 combination 피자. 그러다가 combination 뭐 피자집 가서 물어보면 안 돼. <laughs> 몰라 걔네들은 combination. 그러니까 C자니까 이렇게 아 꺼낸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C자 꺼낸다. <laughs> 그래. 자, 그래서 그 다음 얘는 뭐냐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 가지수네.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꺼내는 가지수 그거 지금 세 개고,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 가지수고, 그 다음 마지막 거 얘는 보니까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꺼내는 가지수네. 알겠습니까? 그네들을 다 더하기 한 거야. 다 더하기 한 거. 이게 바로 2의 3승계라는 공식이에요. 이거 유명한 공식이야. 얼마나 유명한 공식인지 지금 보여줄게요. 바로 이렇게 어떤 n개에서 빵 개 꺼내고, 그 다음 n개에서 한 개 꺼내고, 그 다음 n개에서 두 개 꺼내고 이래서 끝까지 가. 그렇게 해서 마지막 n개에서 n개를 꺼낸다면 그게 바로 2의 n승계라는 유명한 이항 정리의 공식이 있어요. 파스칼이 13살 때 알아낸 거. <laughs> 그게 여러분 몇 살이야? 그래서 가르쳐 주는 거야. 지금 초등학생도 안에 있어 간혹. 자, 그래서 요렇게 n combination 0부터 해서 끝까지 가면 돼. 알겠어요? 그래서 이 공식이 나왔던 거야. 그래서 부분집합의 공식을 우린 2의 n승계라고 했던 거예요. 알겠습니까? 요 n은 뭐다? 원소의 개수다. 알아주세요. 원소의 개수. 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진부분 집합의 개수니까 진짜라는 거지. 진짜. 야, 근데 진짜가 뭐냐면 우리가 A의 부분 집합에 A도 있잖아. 그럼 자기 자신도 부분 집합이잖아. 그러니까 뭐 좀 이상하잖아요. 부분 집합하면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하나 빼는 거예요. 하나. 하나 빼준 것뿐이야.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조합의 특성인데, 조합에서 우리 항상 포함하는 원소. 우리가 뭐를 뽑을 때 우리 부분집합 원래 조합의 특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5명을, 임원 5명을 뽑은 때 김양, 박양, 김군, 박양이 있게 뽑는다 이러면 김군, 박양이 항상 포함되게 뽑는다면 김군, 박양을 뽑는 사람 바보야. 어떻게? 김군, 박양을 미리 뽑아두면 되지. 알겠냐? 10명 중에서 5명을 뽑는데 5명, 딱 손가락 5개야. 그런데 김군, 박양을 포함하게 뽑아라 이러면 당연히 뭐 김군, 박양 매번 뽑을 필요 없지. 김군, 박양을 미리 뽑아두고 우리는 뭐 그러면 몇 명 남은 거야? 8명이지. 8명 중에 3명 뽑으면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이쪽 손가락 지금 못 써서 그래. 미안해. <laughs> 됐어요? 보세요. 자, 그래서 항상 포함하는 원소가 있을 때는 얘는 미리 뽑아두는 거예요. 미리 확보해도. 미리 확보해두니까 뭐 제외시키는 거지. 제외. 제외시켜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미리 확보하기 때문에 제외시켜 생각하고, 두 번째, 포함하지 않는 원소는 얘는 당연히 제외지. 당연히 제외. 오케이. 당근이지. <laughs> 그지? <laughs> 자, 그 다음. 그래서 밑에 예로 보면 우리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1, 2, 3, 4, 5에서 항상 1, 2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랬네. 항상 1, 2를 포함하니까 항상 1, 2를 포함하면 말이야, 부분집합 구할 때 맨날 1, 2, 그 다음에 1, 2에 3, 1, 2에 4, 1, 2에 5, 1, 2, 3, 4, 1, 2, 3, 4, 5. 뭐야, 매번 1, 2 하니까 짜증나잖아. 그래서 1, 2는 어떻게 한다고? 미리 확보해둔다고. 빼둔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리 확보해두는 게 제외되는 거예요. 제외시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3, 4, 5의 부분 집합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빨리 2의 3승계 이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이게 조합의 특성이기도 하고 그게 이제 부분 집합의 개수로 와서 활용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조합. 몇 명에서 몇 명을 뽑을 때 항상 특정인이나 항상 포함하는 것은 미리 뽑아둔다. 알겠어요? 오케이, 넘어가죠.